현랑 소리 안 들려? 왜 안 들릴까? 이거 서자 끝나고. 그 용맥 열어드릴게요.
걱정 마라. 모든 것은 죽는다.
바로 가자. 오케이. 긴가부터 패세요, 긴가.
느껴라 나의 분노. 포기해라. 살아있는 것을.
코미야, 그러면은 그 10% 되면은 쿨하게 나가주면 됨.
어트랙션 테스트가 시작되었습니다.
그거 청육이 그거 초대해주고 사장님. 저 파멸기 따로 체크 안 할게요. 바로 들어갈게요, 이거. 적배는 잘하니까. 잠깐, 잠깐, 잠깐. 딱. 오늘은 핵기가 돌리면 되겠네, 깔끔하게.
음.
가자, 고. 파멸기? 이거 맞아.
카운터하고 go.
어리석은 것, 여기가 너희 무덤이 될 곳이다. 나의 중복들이 나를 위해
문화원이 접속했습니다.
줄 끊으러 갈게요.
싸워라.
우리 흰쫄.
우리 똥쫄. 똥쫄 쥐고하고 기절로 끊을게요.
70,
여기 딜컷, 여기 황쫄 딜컷.
50,
황쫄 딜컷.
20, 컷. 컷, 컷.
자, 기절. 기절, 나이스. 자, 20% 이제 몇 퍼?
준비되면 말해.
여기, 바로 까.
2퍼.
바로 까.
오케이.
여기 딜 좀 도와주세요, 황쫄.
잡았어.
여기 조금 늦게 터진다.
알았어.
이제 반대 방향으로 go. 가자. 아이고, 아이고. 거기 초 딱 나올 텐데.
5, 4, 3, 2, 1. 얼꽃.
아니, 풀지 마세요. 아, 이거 풀리면은 저항해요. 한번 저항해야 돼요. 저항.
아니,
신랑 바로 그거 써줘. 연화. 오케이. 아직 아무 일도 없었어요. 전이고.
이놈들 모조리 광천으로 보내주마.
쫄 나왔어요. 이거 저주파 붙어서 잘 받아주세요, 이번에. 지금 저주파 때문에 죽으신 것 같아요. 여기 흰쫄.
우리 황쫄.
원거리 역을 먹어주세요. 거기 오케이 되면 말해. 흰쫄 딜컷. 흰쫄 딜컷. 야, 저주파 붙어요.
컷, 컷, 컷.
저주파 붙어요, 이거. 아이고, 너무 빨리 붙었다.
기절로 끊어요. 오케이, 우리 준비됐어.
오케이. 오케이. 바로 컷.
됐어?
거기 바로 컷. 잘라.
아이고, 우리 지금 컷.
우리도 방금 컷.
오케이.
흰님. 잠시만요. 돌아. 거기 좀만 천천히. 아, 됐다. 대충 갈렸어. 네, 그래도 이거 딜로 밀 수 있을 거예요. 35% 때 자리 잡아주세요. 5, 4, 3, 2, 1, 얼꽃.
4, 3, 2, 1.
진정한 공포가 무엇인지 알게
뭐야? 됐다, 됐다. 자리 잡아주세요, 이거. 자리 잡아주세요.
철주만 깨. 감히 여기가 어디라고 까부느냐?
아, 연하 이미 썼어, 아까. 야, 이거 딜로 밀게요. 이때 지휘 다 써주세요, 이때. 아, 이거 자생, 2파티 자생. 딜로 밀어주세요. 이거 빡딜 안 하면은. 이거 2파티도 자생? 2파티 검기보 자생해야 돼요. 14%만 깔게요, 14%. 12%, 12%만 깔게요. 아직 90도 남았다. 8%, 8%. 2파티가 지금 강신이 없어가지고 딜이 좀 안 나와. 5%만 깔게요, 5%. 내가 거막 줄게. 아, 이거. 야, 빡딜, 빡딜, 2%, 2%만. 1%, 1%. 1%, 이거 자생이요? 자생하고 빡딜. 안 돼.
우습게 본 대가다.
아, 됐다, 씨. 아. 아, 파탄해.
문파원이 접속했습니다.